지니키즈.
몬스터 수학 수세기 개념 이. 몬스터 구슬을 찾아라.
어, 많이 찾았네요. 자, 그럼 몇 개인지 다 같이 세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에 하나를 더하면 이, 이에 하나를 더하면 삼, 삼에 하나를 더하면 사, 사에 하나를 더하면 오, 오에 하나를 더하면 육, 육에 하나를 더하면 칠, 칠에 하나를 더하면 팔, 팔에 하나를 더하면 구, 구에 하나를 더하면 십. 열 개의 구슬을 모두 다 찾았군요. 그럼 구슬은 이 주머니에 넣어놓고 이제 맛있는 도시락을 먹도록 해요.
뭐, 아, 아, 뭐, 음, 맛있다.
야, 그거 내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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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아! 그, 그, 괴물이다!
<laughs> 이 구슬은 내가 가져간다. 이제 우리 요괴가 몬스터의 왕이 될 거야. <laughs>
어, 맙소사, 안 돼! <laughs> 이런 끔찍한 일이. 몬스터 구슬이 요괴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나쁜 몬스터들의 힘은 강해지고 우리처럼 착한 몬스터들은 힘을 잃게 된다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어떡하긴 찾아야지.
우리가?
우리가? 응. 요괴 마을로 몬스터 구슬을 찾으러 가자.